안녕하세요, 개늑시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의 피와 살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도 개늑시의 고민 상담소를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시작할 때 여러분들과 한 가지 상상을 해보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다들 뭐 인생의 목표로 하는 거, 뭐 이런 것들 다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루는 상상을 한번 해보자고요. 내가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로 세우고 그걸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다가 드디어, 드디어 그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봐요. 상상을, 그 성공했어. 목표를 이뤘어. 그러면은 실로 엄청난 쾌감, 짜릿함, 즐거움, 뭐 이런 것들이 본인에게 찾아오겠죠. 저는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이렇게 상상만으로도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이런 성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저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가장 큰 짜릿함을 주는 성공이 있었습니다. 어, 이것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밀한, 정교한 그 신체적 감각, 그 섬세한 신체적 감각이 필요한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자, 그만큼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는데요. 자, 그런 만큼, 어려운 만큼 이것을 성공했을 때 제가 느낀 그 짜릿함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와, 성공했어! 나이스! 자, 진짜로 이렇게 엄청났습니다. 자, 그러한, 그런 일이 무엇이었냐? 바로 바늘구멍의 실넣기입니다. 아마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막 그게 뭐냐고 웃-, 코웃음 치는 분들도 계시고 막 이게 웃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게 뭐야? 그게 뭐야? 하면서. 아, 근데 이게 해보신 분은 알아요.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 조그만한 바늘구멍에 그 가느다란 실을 넣어야 돼요. 이거는 정말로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그러한 작업이었습니다. 일단은 바늘구멍 자체가 엄청 작잖아요. 그럼 이거를 구멍을 우선 잘 봐야 돼요. 그 조그만한 구멍을 집중해서 잘 봐야 되고, 이제 구멍의 위치를 잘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위치만 잘 찾는다고 되냐? 아니죠. 옆에 그 얇은 실이 있잖아요. 이 실을 이 구멍에 넣는데, 넣을 때 일단은 손이 떨리면 안 되겠죠. 손이 떨리면 위치를 못 찾으니까. 그 다음에 정확하게 바늘 구멍 위치를 찾고 넣는데 이게 힘들어요. 이게 옆으로 빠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제 분명히 나는 구멍을 보고 어 이거 여기야 하면서 이렇게 넣는데 옆으로 벗어나요. 정말로 이게 구멍에 실 넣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설상가상으로 그냥 넣는 것도 힘든데 만약 이렇게 넣다가 그 바늘 몸체 같은데 실이 걸려서 실 끝이 이렇게 풀어지기라도 하면 진짜 더 넣기 힘들어져요. 이게 넣다가 실이 양옆으로 퍼져서 걸려가지고 더 넣기가 힘들어지는 그러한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 끝을 잘라내거나 아니면 혀로 이렇게 침을 묻혀서 이렇게 끝을 뭉치죠. 뭉쳐서 이렇게 바늘구멍에 넣는 그러한 작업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이거 해보신 분은 어렵다는 거 알아요. 그리고 그걸 넣었을 때 정말로 그 짜릿함은 <laughs> 정말 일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거는 정말 해보셔야 알아요. <laughs> 그거는. 그래서 저는 이걸 성공하고 나서 짜릿함을 느끼고 허탈감까지 오는 그러한 정말로 어려운 작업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린 시절 이러한 일들로 짜릿함을 느꼈고요. 자, 제가 제 얘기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여러분들도 예, 다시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아까는 이제 큰 성공을 하는 그러한 상상을 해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과거에 나에게 짜릿함을 줬던 조그만한 성공들을 한번 상-, 새 회상을 해보자고요. 이제는 회상입니다. 자, 그러면 회상에는 나에게 짜릿함을 줬던 조그만한 성공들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뭐 조그만한 것들을 모아서 어떤 것을 산 뭐 그러한 경우도 있을 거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퍼즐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뭐 문제 푸는 것도 있을 거고, 그렇게 나에게 성공을 준 이런 짜릿함을 주는 그러한 것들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조그만한 성공들도 나에게 엄청난 짜릿함을 주었습니다. 하물며 맨 처음 상상한 내 인생의 목표를 성공했을 때 그 짜릿함은 오죽 어떻게 그것을 말로 표현을 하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짜릿함, 그 성공을 위해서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큰 성공을 위해서 어떠한 작은 성공들을 이뤄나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또 혹은 그 큰 성공의 짜릿함을 위해서 작은 성공의 짜릿함을 즐기지 않고 이 작은 성공의 짜릿함을 무시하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저는 이렇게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자, 어린 시절 그 조그마한 성공도 나에게 짜릿함을 주었는데 내가 그 큰 성공으로 가기 위해서 이룬 조그마한 성공의 짜릿함도 크지 않을까요? 자, 이제는 예를 바꾸어서 컴퓨터 게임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렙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일 렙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일 렙부터 이제 몹을 잡고 이제 사냥을 하고 사냥을 하고 퀘스트를 받고 그 퀘스트를 깨면서 경험치를 얻고 이렇게 오랜 시간 그리고 노력을 투자해서 만렙을 이룹니다. 드디어. 그래서 그 짜릿함을 온몸으로 느낍니다. 자, 우리가 그 만렙의 짜릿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앞에 말씀드렸듯이 조그마한 성공들을 무수히 이뤄나간 것입니다. 내가 몹을 사냥해서 그 몹을 잡은 것도 하나의 성공이고, 그리고 퀘스트를 받고 그 퀘스트를 깬 것도 하나의 성공을 이룬 것입니다. 자, 생각을 해보세요. 나 이 몹 잡았을 때 짜릿함 느끼셨죠? 나 그 퀘스트를 깼을 때 짜릿함 느끼셨죠? 그런데 이런 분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몹을 잡고 퀘스트를 깼는데, 아, 만렙 되려면은, 아, 이 몹 몇 번 더 잡아야 돼. 아, 만렙 되려면은 이 퀘스트 얼마나 몇 번을 더 깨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본인이 몹을 잡고 잡는 데 성공을 했는데, 성공을 하고 짜릿함을 얻을 수 있는데, 그 퀘스트를 깨, 깼고 거기서 짜릿함을 얻을 수 있는데 이것을 다 무시하고 포기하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성공, 가장 큰 성공이죠. 이 성공을 위해서 그 과정에서 작고 무수한 성공을 하고 그 성공들을 바탕으로 큰 성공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조그만한 성공을 이루었을 때 그 주는 짜릿함들, 이런 것을 느끼지 않고 즐기지 않고 무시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분들은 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실 수도 있어요. 어, 나는 큰 성공을 이뤄야 돼, 빨리. 그래서 지금 내가 이룬 이 조그만한 성공들, 이런 느낄, 그러한 이런 짜릿함, 조그만 성공의 짜릿함을 느낄 여유 그런 거 없어. 나는 이런 짜릿함 느낄 시간에 다른 걸 성공하고 성공해서 내가 궁극에 원하는 큰 성공, 거기서 오는 짜릿함을 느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러면은 이렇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큰 성공을 이루는 그 과정에서 그 기간이 짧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큰 성공이니까요. 근데 그 큰 성공으로 가는 그 긴 과정에서 심리적인, 그러니까 나에게 좀 더 동력을 줄 수 있는, 나에게 활기를 줄 수 있는 것은 어떠한 부분에서 찾을 것인지 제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동력이 바로 그 조그만한 성공에서 오는 그 짜릿함들, 그러한 짜릿함을 느끼면서 동력을 삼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아, 그런 조그만한 성공 세상은 인정해주지도 않고 세상은 무시하고, 그래서 나는 그런 조그만한 성공에서 오는 짜릿함 같은 건 없어요. 그래서 그 조그만한 성공에서 느끼는 짜릿함 저는 다 무시하고 더 크, 저희가 원하는 큰 성공의 짜릿함만을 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제가 여기서는 제가 보통 이렇게 냉정하게 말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여기서 진짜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당신이 어떠한 성공을 이루든 세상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심지어 당신이 원하는 그 큰 성공을 이루었을 때도 세상은 당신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축하하고 부러워할 사람은 많을지언정 정작 당신을 인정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제가 아는 세상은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러한 저러한 핑계로 여러 가지 이유로 정작 지금 본인 앞에서 본인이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짜릿함, 그러한 즐거움, 이런 것들을 놓치지 말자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 조그만한 성공도, 성공도 본인이 노력해서 얻은 거고 본인이 열과 성을 다해서 얻은 조그만 성공이고, 그 성공에서 오는 짜릿함은 본인이 충분히 그 짜릿함을 느낄 자격이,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조그만한 성공에도 짜릿함을 느끼세요. 본인이 그것을 즐기세요. 그럴 자격이 당신은 충분히 있습니다.
어, 어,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지면 옛말에 어, 속담이죠. 속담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그런 말이 있는데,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을 때, 어, 앞으로 뭐 구백 리 남았네, 앞으로 팔백 리 남았네, 오, 저 긴 길 어떻게 언제 가지? 내가 지금 이거 한 걸음 한 걸음으로 저기를 갈 수 있나? 이러한 생각을 하지 마시고 본인은 한 걸음을 내딛었고 당당하게 본인은 그 한 걸음만큼 앞에 나가는데 성공을 한 것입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에 본인은 짜릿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낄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천리길 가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에 본인이 짜릿함을 느꼈으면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티비 개늑시의 상담소 이상입니다. 티비 개늑시의 <laughs> 고민 상담소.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오.